안녕하십니까. 이슈포커스 시간입니다. 존 F. 케네디 전 대통령 암살 관련 기밀 문서가 어제 오후에 전격 공개됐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공개된 내용 가운데 가장 사람들의 주목을 끈 것은 암살범 리 하비 오스왈드가 범행 전에 소련 KGB 요원과 통화를 했다라는 기록입니다. 그런데 당초에 공개가 예정됐던 문서들 가운데 수백 건에 달하는 일부 문서들은 국가 안보에 해를 끼친다라는 이유로 공개를 더 미루기로 결정이 돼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별로 없었습니다. 네, 존 F. 케네디 대통령 암살 사건 문서 공개, 오늘의 이슈입니다. 네, 주영석 기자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문서가 다 공개된 게 아니네요.
맞습니다.
네.
이 문서가 한 3,200여 건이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졌는데 실제로 어제 우리에게 이제 공개가 된 것은 2,900여 건, 정확히 2,891건, 그러니까 대략 한 2,900여 건이 공개가 됐고요.
네. 300건 넘게 공개 안 됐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300여 건이 지금 공개가 안 된 상황인데 그 부분은 특정 정보가 공개될 경우에 국가안보에 해를 끼칠 수 있다는 FBI, CIA 등 그 정보기관들의 요청을 트럼프 대통령이 받아들여서 일단 그런 민감하다고 이 정보기관들이 주장하는 이제 그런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공개를 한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2,891건, 한 건의 새로운 또 문건들이 이제 공개가 돼서 우리의 이제 관심을 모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래도 이제 말씀해 주신 대로 2,900여 건이 공개됐다면 그 안에 좀 들여다볼 문서들이 많이 있긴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지금 당장 말씀드리는 것은 공개되자마자 전문가들이 발견한 그런 그 새로운 사실들입니다.
네.
가장 눈길을 끄는 건 앞서 그 말씀해 주셨던 리하비 오스왈드가 암살이 일어나기 한 두 달 전에 소련의
그 당시
그 당시 소련의 그 정보 요원, 예, KGB의 요원과 통화했다는 내용이고요.
KGB.
그 심지어 이 KGB 요원과 통화한 것뿐만 아니라 실제 만났던 것까지 이렇게 나타났어요.
네. 예.
그 멕시코에 있는 소련 대사관에서 만났던 뭐 이런 정황도 있다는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이런 것 등은 다 CIA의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CIA가 당시에 이 소련을 그 감시하다가 KGB 요원들, 소련의 또 외교관들 이런 사람들을 이제 도청하고 그러다가 캐치를 한 것이죠.
네.
그래서 오스왈드가 KGB 요원과 대화를 나눈 것을 이제 알게 됐는데 이 또 기록을 보면 FBI 기록도 나오는데 FBI 기록에도 상당히 흥미로운 내용이 있어요. 그 케네디 대통령이 암살되고 나서 이 소련 관리들의 이상 동향이 나타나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케네디 대통령이 암살되고 나서 아, 미국이 우리 소련을 미사일로 공격할지 모르겠다고 굉장히 그 불안해하고 좀 두려워하는 그런 그 소련의 관리들의 모습들이 나타나는데 이런 것을 보면 소련도 이 케네디 대통령 암살과 관련해서 뭔가를 좀 알고 있지 않은가 이런 이제 정황이 보이는 것 같고요.
움직임.
또 하나는 케네디 대통령이 암살되기 25분 전, 그러니까 바로 그 직전인데 영국의 한 신문사에 정체를 알 수 없는 전화가 걸려와서 이제 무언가 큰일이 미국에서 이제 일어날 거다. 이런 이제 제보 전화인데 익명의 제보 전화죠. 누가 걸었는지 알 수 없는데 그러나 그 전화가 오고 나서 25분 후에 암살이 벌어졌다는 점에서 볼 때 암살을 대해서 구체적인 내용을 아는 사람이 제보한 것이 아니냐. 그래서 이런 그 흥미로운 내용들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말씀드린 이런 정도가 새로운 사실이다. 그래서 2,891건 중에 한 30여 건 정도가 지금 그 새로운 그런 그 내용들인 것으로 그렇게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여하튼 분명한 건 지금 말씀해 주신 것만 들어도 뭐 직접이든 간접이든 뭐 소련이 연관은 돼 있구나라는 건 좀 알 수 있는 그런 증거들이 나오긴 했네요.
네. 개입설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그걸 단정하기는 좀 어려운데
개입을 안 했어도 최소한 소련이 뭘 알고는 있었겠지 않느냐.
뭐 알고 있다, 뭐 그런 거는 있을 수가 있어요.
네.
일단 그 오스왈드라는 사람이, 리하비 오스왈드가 뭐 자기 스스로 이제 자기는 막스주의자, 레닌주의자 이렇게 얘기하면서 다녔고요. 스스로 자처하고 다녔고 실제로 러시아 여성과 결혼했고 그리고 한동안 러시아, 그러니까 그 당시 소련이죠. 소련에 들어가서 살았던 적도 있습니다.
네.
1959년부터 2년 동안 소련에서 거주했었고요. 그 뭐 망명이었죠. 망명에서 거주했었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하여튼 소련과 연관이 있는 그런 인물이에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오스왈드가 그런 그 당시에는 지금이야 뭐 미국 사람이 러시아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동서냉전이 아주 극심한 때였기 때문에 그렇게 이 오스왈드가 소련에 갔다가 다시 또 미국에 돌아오고 막 이럴 수 있는 것은 어떤 그 미국의
그렇죠. 예. 지금 남한에서 북한에 갔다가 다시 오고 이런 것과 좀 비슷하게 연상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오스왈드가 단순한 일반인이 아니라 어떤 그 정보기관의 요원이 아니냐. 그래서 FBI나 CIA 그런 요원이지 않을까.
좀, 예.
그런 이제 의혹도 있었어요. 그건 뭐 이제 의혹이고 뭐 확인된 건 아니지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 상태에서 오스왈드가 이렇게 평소에 소련과 관계가 있는 상황에서 두 달 전에 암살이 일어나기 두 달 전에 KGB 요원과 통화도 하고 심지어는 멕시코에 가서 직접 KGB 요원과 만나기도 하고 이런 사실은 그냥 흘겨 넘기 어렵다.
만나기도 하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오스왈드가 적어도 CIA 정도 또 FBI 정도 되는 미국의 최고의 그 정보기관들이 주목할 수밖에 없는 인물이었다는 거죠. 왜냐하면 본인 스스로가 마르크스주의자, 레닌주의자라고 하는데 그 당시 미국 분위기로는 용납하기 어려운 인물이거든요. 따라서 CIA가 그런 인물과 KGB 요원이 통화하고 만나는 것을 알고 있었다면 도청을 통해서 알고 우리가 지금 이 사실을 아는 것도 CIA 기록에 의해서 아는 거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CIA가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고 결국 암살이 일어나는 상황을 막지 못했다. 그리고 암살이 일어나고 나서 오스왈드를 뭐 체포했다가 이제 오스왈드가 잭 루비에 의해서 이제 사살되고 결국 그 영원히 묻혀버리고 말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기록은 소련이 의심스럽다기보다 오히려 CIA를 의심스럽게 만드는 이제 그런 그 기록이 아닌가 하는 얘기도 좀 나오고 있고요.
묻혀버리고
또 앞서 말씀드렸던 암살 25분 전에 영국 신문사로 걸려왔다는 익명의 제보 전화. 근데 익명의 제보 전화 받고 영국 신문사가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라 너무나 그 심상치 않은 말이잖아요. 물론 케네디 대통령 암살이라는 그런 얘기를 한 건 아니지만 미국에 엄청난 일이 일어날 거다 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 곧바로 영국의 MI5, 그러니까 미국으로 치면 CIA 같은 정보기관이죠. 정보기관에 이 신문사가 제보를 했다고 하고요. MI5이 그 제보를 받고 곧바로 CIA에 알렸다고 합니다. 아, 지금 이런 전화가 왔는데 미국에서 큰일이 일어난다고 하더라. 좀 알아봐라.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런 얘기까지 듣고도 CIA가 어떠한 조치를 취했다는 그런 정황이 보이지 않고 있거든요. 그런 점도 CIA를 좀 의심스럽게 만들고 있고 또 케네디 대통령의 경호. 그러면 구체적인 건 알 수 없어도 그런 제보가 왔으면 일단 대통령의 경호를 더 강화한다거나 무언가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보였다는 거죠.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뭐 어디 군중을 상대로 한 테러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미국의 큰일이다 그러면 몇 가지 생각해 볼 게 사실 단순하게 몇 개밖에 없거든요.
네.
대통령 경호 강화 당연히 했었어야죠.
했어야죠.
예.
그래서 한꺼풀을 더 들여다보면 오히려 CIA가 더 의심스럽다. 이런 정황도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사실 근데 이게 기밀 문서가 이제 공개된다라고 하기 전에 가장 이제 신경 썼던 기관이 물론 뭐 CIA, FBI 표정 관리하고 신경을 내부적으로 썼겠습니다만은 이 러시아도 사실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네. 네.
구소련과 관련해서.
네.
근데 좀 드러나긴 했어요, 그래도.
예, 그렇습니다. 이 어제 공개된 이 새로운 자료들을 보면 소련의 반응이 재밌습니다. 이제 그 당시에 소련의 반응을 이제 CIA나 FBI 이제 문서 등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네.
그 FBI가 공개된 문건에 소련 반응이 자세히 나오는데 뭐라고 했냐면 소련 관리들이 이 존 F 케네디 대통령이 암살된 이후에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다. 그런 것을 이제 정보 동향, 정보 보고서 같은 거죠. 그 FBI가 이제 요원들이 정보 보고서를 제출한 내용인데 왜냐하면 대통령의 암살된 엄청난 지금 권력 공백 상태에서 미국에서 이제 그 강경한 군부 세력이 이 소련에 대한 공격을 감행할 수 있다.
버튼을 누르지 않을까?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미사일 공격을 감행할 수도 있다. 그게 뭐 핵 무기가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어쨌든 그 강력한 그런 이제 무기를 사용해서 공격할 수도 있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결국 케네디 대통령의 죽음이 소련 탓이다. 소련이 개입한 것이다. 이제 이런 식으로 여론을 일으켜가지고 어차피 말씀드린 대로 그 당시에는 분위기가 미국 국민들의 정서가 당연히 소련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네. 네. 9.11 사태 직후에 이라크를 침공했듯이. 네.
그런 식의 어떤 행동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에서 소련 관리들이 전전긍긍했다고 하는데요. 그런 이제 반응이 이 FBI 문서에 나왔기 때문에 재밌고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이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린든 존슨 부통령 관련설. 이 린든 존슨 부통령을 배후로 생각했다는 메모도 이번에 공개가 됐습니다.
네, 네.
그것도 역시 FBI에서 나온 건데 에드가 후버 당시 FBI 국장이 그 암살 뒤에 암살이 일어나고 나서 얼마 뒤에 백악관에서 당시 그 소련에 대한 정보 보고를 하는 데 있어서 소련은 이번 케네디 대통령 암살이 미국 내의 극우파들이 저지른 것이고 거기에는 린든 존슨 부통령이 있다. 뭐 이렇게 이제 소련이 생각한다고 보고를 한 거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이 또 새롭게 드러났고요. 근데 재미난 것이 암살 이후에 백악관에서 에드가 후버 국장이 보고했다면 그 대상이 린든 존슨 대통령일 텐데 <laughs> 린든 존슨 대통령에게 <laughs> 린든 존슨 소련이 생각했어요 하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에드가 후버 FBI 국장이 약간 대통령을 매기는 듯한 이런 좀 느낌도 들고요.
당신이 배후라고 생각했었어요. 뭐.
그래서 아무튼 여러 가지 심했었죠.
그때 권력 다툼이 심했죠, 그때.
그래서 여러 가지 당시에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상황 속에서 이런 일들이 이제 돌아다니고 있었구나. 그렇게 보자면 린든 존슨 부통령도 이 에드가 후버 국장에 대해서 이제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었을 것이고 그것이 이제 말씀하신 권력 다툼일 수 있고요.
맞습니다. 예, 그게 아주 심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알지 못했던 또 흥미로운 정황들이 이번에 새롭게 드러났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또 의혹만 또 증폭된 셈이에요. 네. 50년도 넘은 시점에 발생한 사건에 CIA와 FBI의 내용이 공개된다고 해서 과연 그게 지금 CIA 그리고 FBI에 얼마나 영향을 미칠까요? 일부는 공개하고 일부는 여전히 기밀에 붙이고. 조선시대 우리는 왕의 옆에서 하루 종일 왕이 하는 말과 업무 등등을 빼놓지 않고 기록하던 사관이라고 있었습니다. 왕이 가장 무서워했던 사람이 바로 그 사관이라고 할 정도로 모든 걸 사실 그대로 빠짐없이 기록하는 사람입니다. 또 실제로 그렇게 했고요. 무려 472년에 걸친 그 방대한 기록이 바로 조선왕조실록입니다. 이는 기밀로 봉인된 것도 아니고 우리 후손들에게 그대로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가 지적을 했더군요. CIA 그들은 정녕 국가의 안보 위기를 두려워하는 것일까요? 아님 그들의 실책이나 비리가 드러나는 게 두려운 것일까요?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이슈 마칩니다. 주영석 기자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